자, 아프리카 닉네임 바카스 F, 그 다음에 거상 닉네임 역시도 바카스 F고요. 전장단에 9200만 전, 신용등급 79에다가 전직 대남 162렙입니다. 뭐 무자본의 전형적인 뭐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테마시아. 아, 역시 개운 상담분. 이분은 뭐 이제 채팅창에서 하도 자주 봐가지고 익숙하죠? 자, 봅시다. 일단은 대남 스탯이 체력 676에다가 마법력 4336. 이거는 그냥 올지대남 사도지팡이 끼고 있고요. 어어? 아니네. 뭐지? 그냥 수호물용이야? 이제 그냥 수호물용인 것 같아. 순수하게 수호물용. 아직까지는 다클 생각이 전혀 없으신 것 같아요. 다클 생각이 있었으면 아마 체력을 이렇게 찍어 놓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본캐릭한테는 큰 관심이 없어요. 일단은 본캐릭 그냥 버리셨고, 자, 장수 소개드립니다. 쿠베라 마차에다가 맹호에다 크라슈미, 아하이, 손병 지금 두 개째. 자, 크라슈미에다가 봉황비조 뇌공까지. 일단은 국적이동은 한 번도 안 했긴 했는데 손병을 두 개를 잡쌌어. 맛있게 냠냠 잡쌌고, 자, 쿠베라 마차부터 한번 보면은 사도지팡이. 쿠베라 마차 메인 딜러인 거 확실하죠. 지금 친다분다 잡고 계세요. 그 다음에 맹호. 맹호도 딜러 스탯인데? 마법력 찍어놓은 거 보소? 뭐지? 아, 맹호 기태세 역시! 요게 바로 개운상단이다. 깔끔하잖아. 멘붕 안 오잖아? 어? 요게 바로 개운상단이라는 거. 멘붕 안 오잖아. 보고 있냐 지금? AK 보고 있냐? 요게 개운상단이다. 상조라 빨리. 크라슈미, 내가 뭐라 그랬어? 크라슈미는 자체적인 저항이 얼마가 됐던 간에 팬더의 저항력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기태스 끼나 마나 뭐 별 차이 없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안 끼셨죠. 자, 그 다음에 개조봉황비조로 만드시려면 그때 그렇지, 기태스 깔끔하다. 좋았어. 요게 기태스 개운상단의 클래스라고. 뇌공 역시 뭐 기태스 필요 없고요. 어차피 뭐 쓰다 버릴 거니까. 뭐 질문 한번 읽어볼게요. 저 구현이 어서와. 뭐 고칠 게 없어. 하나도 바꿀 게 없어 여기서. 아이, 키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뚜뚜뚜뚜뚜뚜. 덕카스님. 아, 질문이 길어요, 여러분들. <laughs> 나는 지금 국어 수능 언어 영역 푸는 줄 알았어. 서론, 본론, 결론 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문제 나가고. 읽어볼게요. 일단 모든 질문 이전에 제 목표는 원클라 사냥입니다. 그러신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본캐릭 스탯을 저렇게 안 찍어 놓으셨겠죠. 중기가 있는데 언제 먹어야 될까요? 뭘까요? 이거 삼지선다형인데? 자, 답안을 골라볼게요. 일단 중기가 있는데 언제 먹어야 될까요? 1번 문제입니다. 1번 보기. 본캐 180 혹은 200렙 달성 후에. 2번 보기. 주력 격수 200렙 달성 후. 3번 보기. 그냥 지금. 자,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주력 격수가 누구죠? 쿠베라 마차죠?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자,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자, 1번 보기와 2번 보기는 같은 문제입니다. 같은 보기예요. 보기가 중복이 됐네요. 왜 그러냐면 주력 격수를 200렙을 달성을 하면 본캐는 자동으로 쩔로 180이 찍어져요. 1번이랑 2번이랑 똑같은 거고요. 그래서 1, 2번 뚝뚝 띠딕 눌러주면 될 것 같아. 자, 2번 문제 갑니다. 중국으로 넘어가서 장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1번 보기. 발석거만 있으면 된다. 2번 보기. 무슨 소리 류방도 있어야 된다. 3번 보기 류방까지 받고 오행기도 더. 자, 발석거는 무조건 맞추시고 나머지는 전부 다 선택. 자, 3번 문제 가겠습니다. 라시아는 언제 키워두는 게 좋을까요? 지금 전교 1등이 문제 풀어주고 있잖아, 지금 여러분들. 어? 전교 1등 문제 풀어주고 있으니까 빨리 답안지 베끼라고. 자, 1번 보기입니다. 지금부터 빨리 장수칸 하나 정리하고 사비트를 만들어 쩔경을 많이 먹여둔다. 2번 보기 장수칸이 없으니 일단은 밀어둔다. 2-1번 보기 미룬다면 언제쯤 맞추는 게 좋은가? 일단은 밀어두시고 미룬다면 언제쯤 맞추는 게 좋은가? 클라 캐릭을 키우기 시작할 때부터 맞추는 게 좋다. 그래서 3번 보기, 3번 문제 같은 경우는 아예 무효. 원크릿이면 굳이 뭐 라시아 꼭 하실 필요 없어요. 라시아도 선택으로 넘어갑니다. 원크릿이면. 마지막 4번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수 최종 세팅 구성해둔 거 평가 및 선택 좀 해주세요. 본캐는 대나무로 돌아올 겁니다. 맹호, 김유신, 발석거 4번에는 이렇게 돌아가면서 체인지한다는 뜻이죠. 4번 빼고 라시아 개혁차 홍간지. 자, 라시아 빼고 여기다가 개조봉비 넣어주시고 홍간지 빼고 페르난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마리 잠깐만. 맹호 김유신 발석거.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홍간지 자리에다가 오행기. 개봉비랑 오행기를 그대로 라시아랑 홍간지 빼고 이 자리에다 내려주세요. 얘네 둘이 바꿔주세요. 얘네가 지금 보기에 들어가 있을 애들이 아니야. 원클이면은 오행기랑 개봉비는 필수입니다. 둘 다 내려주세요. 아래쪽으로 5번이랑 7번 빼고. 자, 끝! 캐평 끝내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 그렇게 세팅해 놓으시면 뭐라든지 간에 다 적용이 될 겁니다. 기린을 키우든 무트가를 키우든 악사를 키우든 뭐라든 아무 상관없어. 저가대녀를 하셔도 되고 뭐 아무거나 해도 돼. 이분은 게임을 워낙에 잘하시는 분이라서. 원클의 라시아가 왜 필요가 없죠? 라고 하시는데, 라시아가 필요가 없다기보다 필요도가 현저하게 떨어진다가 맞는 말인 것 같아. 라미람마님 나중에 질문 답변 드릴게요. 지금 캐평 중이라 죄송합니다. 이거는 아까 이따가 제가 10시에 원클과 다클의 차이라는 제목으로 거상학개론 강의 방송한다 그랬는데 그것과도 어느 정도 연관이 돼 있는 문제야. 자, 원클이면은 일반적으로 모든 본진에 있는 용병들이 다 테러를 당하나요? 원클이면? 일반적으로 보이는 상황이 어때? 원클인 경우에 몸빵만 앞에 나가서 아니면 본진이 전부 다 테러를 당해. 어떻죠? 다클인 경우에는 본진 전부 다 테러를 당하겠지. 왜? 다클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다인용 맵이 많이 나옴으로 인해서 몬스터들이 본진 옆에 바로바로 떨어지니까, 떨어지는 경우가 허다하니까 모든 그냥 내 파티원들 12마리의 용병이 전부 다 타마저를 맞춰놔야 돼. 그럼 이제 라시아가 지 몫을 하는 거야. 왜? 전체 용병의 체력을 그냥 상승시켜주는 애니까 전체 용병들이 다 맞는 상황에만 라시아가 그 효율이 극대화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원클인 경우에 맨 앞에 나가서 몸빵 한 마리만 나가서 맞는다. 그러면 라시아는 걔한테만 써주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근데 그게 뭔 소용이 있어? 만약에 선무공신을 내가 몸빵으로 쓰고 있어. 걔 어차피 무적인데? 라시아 갖고 체력 늘려줘봐야 걔 어디다 써? 크라슈미 걔 팬더 죽으면은 걔 분열하는데 걔한테 그 보호막 걸어줘봐야 무슨 효율이 있어? 그렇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라시아가 원클일 때는 별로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원클인데 몬스터 6마리 다 붙으면, 그래서 제가 일반적으로라고 말씀드렸죠. 보통 그리고 원클 유저분들은 짐꾼을 데리고 다녀. 그리고 뭐 이제 도술사도 데리고 있고 뭐 요런 식으로. 얘네들은 그러면 바로 옆자리 나오면 무조건 죽는 거야. 그러면은 원클 유저분들의 선택이 일반적으로 어떻죠? ESC 딱딱 나가기. 안녕. 나는 두세 마리까지만 잡을래. 요게 일반적인 선택입니다. 그죠?
근데 예외가 있어. 정말 이제 자기가 저도 아직 거기까지는 못 해봤어. 제 캐릭 같은 경우도 여기에 있는 모든 용병 스탯을 장수 7마리하고 신수 5마리로 다 채우는 거야. 그래서 타마저 다 맞춰주고. 그러면 별 상관없어. 그럼 별 상관없는데 이분이 <laughs> 그 정도 클래스까지 올라가려면 칠갑산 하나 넘으면 돼. 칠갑산 산마루에 하나 넘으시면 돼요. 아직 머나먼 훗날의 얘기이기 때문에 별로 지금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세 부대가 최고로 내가 잡을 수 있는 마지막이구나 생각하시고 네 부대 이상부터 그냥 퇴각하세요. 그게 가장 빠른, 그리고 가장 안전한 사냥 방법이 될 겁니다. 자, 캐평 끝낼게요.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요. 10초만 기다리겠습니다. 깔끔해서 캐평. 너무 캐릭 잘 키워놓으셨고 좋네요. 오늘 캐평하는 날 아닌데 제가 어제 캐평을 다 마무리를 못해서 오늘 대신해드리고 있어요. 예약 캐평. 바꿨으니 반드시 비밀번호 한번 바꿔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그댄 웃지 않는다.
자, 그 다음 분이 누구시냐면
점점 내게 멀어지는
내 옆에 메로나님 맞나?
가난한 날에.